안녕하세요. 얼마 전 남편과 헤어진 30대 여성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괜히 여러 가지 잡생각이 들어서 익명의 힘을 빌려 제 얘기 좀 해볼까 싶네요. 기우는 결혼은 하는 게 아니라는 주변 사람들의 말에도 불구하고 남편에 대한 믿음과 사랑 하나만을 바라보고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결혼 생활이라는 건 마음 하나로만 되는 게 아니라는 걸 남편과 살면서 뼈저리게 배웠습니다. 남편하고 처음 만난 건 헬스장에서였어요. 당시 남편은 헬스트레이너였고 저는 회원이었죠. 제가 어려서부터 체력이 약해서 부모님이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아니나 다를까 회사를 다니다 11개월 만에 빈혈로 업무 중 쓰러졌어요. 그리고 그 일로 응급실에 실려가고 정말 난리도 아니었죠. 그렇게 찾은 병원에선 갑상선 기능에도 이상이 있다 하고 그래서 고민 끝에 회사를 관뒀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생각만 하던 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죠. 그렇다고 제가 결코 사업을 만만하게 봤던 건 아니고 그래도 적어도 제 사업을 하면 어느 정도 숨고르기는 해가면서 할 수 있겠다 싶었거든요. 나름 생각해둔 사업 아이템도 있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친정아버지도 사업을 하셨기에 제 그런 결정에 도움도 많이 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아무튼 어쩌다 보니 얘기가 다른 길로 샜는데 그러나 중에 체력을 길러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동네 헬스장에 등록을 했는데 거기서 남편을 만나게 되었어요. 사실 저는 딱히 운동을 따로 배우고 싶은 생각은 없었어요. 그래서 처음엔 남편과 대화를 나눌 기회가 없었죠. 그런데 제가 운동하는 폼이 어디가 어설펐는지 하루는 남편이 먼저 말을 걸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솔직히 남편이 저한테 영업을 하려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좀 쌀쌀맞게 대했죠. 그런데 남편은 한결같이 저를 웃는 낯으로 대했고 그래서 결국 한 달 정도 지났을 땐 가벼운 대화는 스스럼 없이 나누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후로 남편이 영화를 보자거나 점심을 먹자는 식으로 데이트 신청을 해왔고 그렇게 자연스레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네요. 사귄 지 1년 만에 남편이 먼저 프로포즈도 해왔고요. 그런데 사실 사귀는 동안에도 어느 정도 눈치는 채고 있었지만 남편의 재정 상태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좋지가 않았어요. 그렇다고 남편이 돈을 못 버는 건 아니었지만 모아둔 돈도 4천 정도밖에 없었고 그렇다고 시부모님이 경제적으로 지원을 해주실 상황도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이유로 헤어지기에는 남편이 워낙 저에게 잘하기도 했고 사람이 성실했죠. 그래서 남편을 사윗감으로 탐탁치 않아 하시는 친정 부모님을 제가 얼마나 열심히 설득했는지 몰라요. 그동안 착실히 부모님이 하라는 대로 말 잘 듣고 살아온 딸이지 않냐고, 그러니 이번만큼은 제가 하고 싶다는 대로 하게 해주시면 안 되겠냐고요.
그래서 결국 친정 부모님의 도움으로 저희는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친정 부모님이 집도 해주셨고 남편이 차가 없다고 하니 새 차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차도 한 대 장만해 주셨죠. 그리고 이런 친정 부모님께 남편은 무척이나 감사해했어요. 자기 인생에 저는 대박 복권이나 다름없다면서 자기가 저 같은 여자를 만났다니 평생 쓸 운을 다 쓴 거다. 자긴 정말 행운아다. 입에 발린 말이었을지라도 듣기 좋았고 기뻤어요. 고마움을 알고 표현할 줄 아는 남편이었기에 앞으로도 제가 해줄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뭐든지 해주고 싶었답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어요. 시부모님과 식사를 하면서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는데 어머님께서 요즘 친정아버지 회사는 어떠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잘 되어가는 것 같다고 말씀드렸죠. 그랬더니 거기는 사람은 더 안 뽑냐 하시길래 그건 저도 잘 모르겠다 했어요. 저는 친정아버지 회사 내부 사정은 잘 몰랐거든요. 하지만 어머님은 계속해서 그래도 아버지 사업인데 관심을 좀 가져야 하는 거 아니냐 하셨고 대답이 마땅치 않았던 제가 동생이 알아서 잘하고 있을 거라 했습니다. 참고로 저에게는 2살 어린 남동생이 있는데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바로 친정아버지 회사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후로 아버지가 하시는 사업이 자기 적성에 맞는다면서 아예 거기에 눌러 앉았죠. 그렇다고 아버지를 믿고 일을 대충하고 그러는 건 절대 아니었어요. 만약 그랬다면 저희 아버지 성격에 절대로 가만히 보고만 계시진 않으셨을 거거든요. 아무튼 남편도 시댁 식구들도 이 사실은 진작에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그날따라 계속해서 저한테 그래도 너가 누난데 너도 좀 알 건 알아야 한다는 둥 친정아버지 사업을 두고 이런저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식사가 끝나갈 때쯤에야 어머님은 돌리고 돌려 당신이 하고 싶으셨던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그건 바로 신우에 관한 것이었죠. 전 그때까지도 신우가 회사를 다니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회사에서 잘린 지 좀 됐더라고요. 제가 어쩌다 그렇게 됐냐고 물었지만 시부모님도 신우도 심지어 남편도 그 이유에 대해서는 입을 딱 다물고 말을 해주지 않았고요. 특히 어머님께선 지나간 일은 따져서 뭐하겠냐 하시며 혹시 저희 친정아버지 회사에서 신우를 써줄 순 없을지 한번 알아봐 달라셨습니다. 무척이나 난처했어요. 안 된다고 딱 잘라 말하고 싶었지만 그러면 말을 꺼낸 어머님이 민망해하지 않으실까 싶었고 그렇다고 여쭤보겠다 하자니 친정아버지도 얼마나 난처해하실까 상상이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남편마저 한번 물어봐 줄 수는 있는 거 아니냐며 저에게 부탁한다 하길래 결국 한번 물어는 보겠다고 한 거죠. 그런데 이튿날 친정아버지께 전화로 이런 이야기를 하니 일단 이력서부터 보자고 하셨습니다. 사돈이라고 무조건 뽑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무조건 안 된다고 하면 좋은 인재를 놓칠 수도 있으니 일단 한번 살펴보시겠다고요. 그래서 남편한테 시누더러 이력서 좀 보내라고 하라니까 남편이 이력서가 꼭 필요하냐는 거예요. 황당해서 당연한 거 아니냐. 그게 있어야 아버지 회사에서도 시누가 전에 일하던 회사에 연락해. 시누가 어떻게 일을 했고 뭐 혹시 크게 사고치고 그런 건 없었는지 확인해 볼 거 아니냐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한숨을 푹 내쉬고는 한다는 소리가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으려고 저한테 부탁한 거랍니다. 황당해서 그건 기본 절차라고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그리고는 순간 찜찜한 생각이 들어서 혹시 시누 전 회사에서 무슨 사고라도 치고 잘린 거냐 하니까 사고를 친 건 아니고 이건 100% 오해고 누명이었다면서 시누가 회사 직원 중 한 명하고 바람을 폈다는 소문이 나서 그 직원 와이프가 회사로 쫓아와 난리를 치는 통에 회사에서 어쩔 수 없이 내보낸 거라나요? 그러면서 남편이 이런 이야기를 굳이 장인어른한테까지 할 필요는 없지 않냐면서 그냥 제 선에서 적당히 둘러대고 좀 뽑아달라는 거예요. 전 고민 끝에 다시 친정아버지에게 연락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비록 남편은 비밀로 해달라고 했지만 솔직히 아버지를 속이면서까지 시누를 뽑아달라고 할 수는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사실대로 털어놓았어요. 구설수에 오르내려서 나오게 된 것 같다고. 그리고는 친정아버지께 불편하시면 채용 안 하셔도 된다고 했죠. 그런데 친정아버지께선 나름대로 또 제 입장이 신경 쓰이셨던 모양이에요. 지금 생각하면 제가 참으로 철이 없었어요. 애시당초 시부모님이나 남편이 뭐라고 부탁을 하건 간에 아니다 싶은 건 제 선에서 딱 잘랐어야 했는데. 아무튼 친정아버지께서 일단 알겠다 하시더니 며칠 뒤에 시누가 출근하라고 연락을 받았다면서 저한테 고맙다고 난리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꽂아줬으면 조용히 얌전히 다니면 좀 좋나요? 그런데 들어간 지 한 달도 안 돼서 남동생이 저한테 얘기 좀 하자더니 시누 때문에 골치 아파 죽겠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무슨 일이라도 있었냐고 물었더니 시누가 사람들한테 자기가 사장사돈이라면서 어깨에 힘을 주고 다닌답니다. 그리고는 시킨 일이나 잘하면 모르겠는데 전에 회사에서 뭘 한 건지 일머리도 없고 그래서 같이 일하는 직원들 하소연이 이만저만이 아니라고요. 제가 정말이지 남동생 볼 낯이 없더라니까요. 남동생더러 정말 미안하다 했어요. 그리고는 시누에게 행동 조심하라고 얘기하겠다니까 제발 좀 부탁한다대요.
그래서 그 주 주말 시댁에 갔어요. 기왕 얘기하는 거 시부모님 계신 자리에서 확답을 받아야겠다 싶었죠. 그런데 시댁에 도착하니 시누가 저를 보자마자 일이 너무 많다는 둥, 사람들이 너무 수준이 낮다는 둥 헛소리를 해대더라고요. 그리고는 자기가 먼저 저한테 할 말이 있다더니 자기가 저한테 실망을 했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때문에 그러냐니까 자기가 뒷조사를 좀 해봤는데 자기 월급이랑 제 남동생 월급이랑 차이가 2배 가까이 나더라는 거예요. 황당해서 뭐하러 그런 뒷조사를 했냐니까 일하는데 시간이 남아서 했다는데 어이가 없었죠. 하지만 이런 제 반응과는 별개로 시누는 점점 언성을 높이면서 자기랑 제 남동생이랑 나이도 동갑인데 월급 차이가 왜 그렇게 많이 나냐며 따지더군요. 그래서 제가 아가씨랑 제 동생이랑 학력이나 경력이나 다 차이가 나지 않냐, 그리고 업무도 다르고 아가씨도 사회생활 해봤으면서 따질 걸 따지라고 한마디 했네요. 그랬더니 시누가 하는 말이 정말 가관이었습니다. 잠재적 가능성을 봐줘야지 과거만 생각하면 무슨 발전이 있겠냐고요. 어이가 없어서 월급이 마음에 안 들면 다른 회사를 알아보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시누가 저더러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면서 그러지 말고 저희 아버지한테 말 좀 해달랍니다. 어이가 없어서 제가 그렇게는 절대로 못한다고 했죠. 그랬더니 옆에서 잠자코 듣고 있던 남편이 저더러 얘기 좀 하자며 절 작은 방으로 끌고 가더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시부모님 앞에서 시누한테 그렇게 무안을 줄 필요가 있냐입니다. 애가 뭘 몰라서 그러는 건데 좋게 좋게 말하면 안 되겠냐고요. 아니 나이 30은 어디로 먹은 거냐 소리가 목구멍 끝까지 올라오대요. 하지만 차마 그 소린 못하고 당신이나 당신 동생더러 정신 차리라고 한마디 하라고 했어요. 지금 마음 같아선 친정아버지한테 그냥 확 내보내라고 말하고 싶은 심정이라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너무한다더니 그래도 제 말이 신경 쓰였는지 더는 말을 안 하더군요. 그런데 이후로도 시누는 정신을 차리지 못했던 모양입니다. 시누가 그렇게 저희 친정아버지 회사에서 일한 지 3달째 되던 때 일이 터졌거든요. 시누는 당시 회계팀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거기 과장님이 기러기 부부였어요. 아내분이 애들 영어 공부시킨다고 필리핀에 가 있었다는데 아무튼 누가 먼저였는지 알게 뭐예요. 솔직히 시누건 그 과장님이건 똑같은 족속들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아무튼 시누가 그 과장님 집에 드나들다가 아내분한테 걸렸답니다. 그래서 아내분이 회사 게시판에 글 쓰고 찾아오고 난리가 났었던 거죠. 그리고 가뜩이나 시누의 업무 능력이나 행실로 다른 직원들의 불만이 많았는데 그런 일까지 터졌으니 친정아버지가 더는 못 봐준다고 나가라고 하셨어요. 회사 이미지를 실추시킨 걸로 마음 같아선 고소라도 하고 싶지만 그래도 사위여 동생이라 그냥 넘어가겠다면서 조용히 나가라고 하셨다대요.
그리고 이 일로 시부모님은 저를 크게 원망하셨습니다. 제 여동생이었으면 그렇게 강 건너 불구경하듯 보고만 있었겠냐며 제가 어떻게든 친정아버지를 설득했어야 한다나요? 그러면서 저한테 너무 실망이네 어쩌네 난리도 아니었죠. 게다가 남편마저 시부모님과 똑같은 말을 하며 저더러 서운하다 하는데 정말 속상하더라고요. 자기는 제 남동생, 그러니까 처남을 자기 친동생처럼 생각했는데 저는 시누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걸 알게 되었다면서 어이가 없어서 내 동생이 언제 당신한테 뭐 하나 피해준 거 있냐 했어요. 그리고 저도 홧김에 시누랑 내 동생이랑 수준이 같냐 한마디 했다가 아주 난리가 났죠. 그래도 어쨌든 어찌저찌 상황이 수습이 되었고 시누는 친정아버지 회사에서 나왔고 모든 게 다시 예전으로 돌아간 듯 했어요. 그나마 달라진 건 저와 시부모님과의 관계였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불편할 게 전혀 없었죠. 오히려 전보다 덜 찾아뵙게 되었고 덜 연락해도 됐으니 잘 됐단 생각도 가끔 했고요. 그런데 올해 초, 그러니까 그 일이 있고 정확히 반년 만에 시부모님이 저한테 할 말이 있다며 내려오라고 하시대요. 그래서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도착한 시댁에서 시누를 마주쳤어요. 시부모님과 시누가 같이 사니 마주칠 거란 예상은 했지만 그래도 전 솔직히 시누가 자리를 비울 줄 알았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어색한 인사를 나눴는데 시부모님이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하시겠다더니 시누가 퇴직금을 못 받고 나왔답니다. 그리고 전 그때까지도 저희 친정아버지 회사를 말씀하시는 거라곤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어디서요? 하고 물으니 니네 아버지 회사 말이다 하시는 거예요. 황당해서 시누가 저희 아버지 회사를 얼마나 다녔다고 퇴직금이 나오겠냐고 원래 안 주는 거라 했습니다. 그리고 시누가 그렇게 난리를 쳐놓고 나왔는데 퇴직금 얘기는 좀 뻔뻔한 것 같다고 딱 잘라 말했죠. 그랬더니 어머님 말씀이 공과 사는 구분해야 하는 거 아니냐면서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라는데 아니 뭐가 공이고 뭐가 사라는 건지 혼란스러울 지경이었다니까요. 하지만 어머님이 뒤이어 하신 말씀은 더 어이가 없었습니다. 어머님께선 니네 아버지가 니 시누 저렇게 내쫓아서 얘 이제 어디 갈 데도 없다며 앞으로 뭐 해먹고 살아야겠냐고 하소연을 하시더니 그래서 뭐 카페나 하나 차려주려고 하신답니다. 그리고는 저더러 이렇게 된 데는 저희 친정의 책임도 있으니까 2천만 원을 보태달라대요. 안 준 퇴직금 준다 생각하면 될 것 같다면서요. 진짜 너무 황당해서 제가 어머님한테 농담도 잘하신다 하곤 웃어버렸어요. 제정신인 사람이 할 소린 아닌 것 같았으니 당연히 농담인 줄 안 거죠. 그런데 남편이 정색을 하더니 저더러 뭐가 웃기냐면서 내일이라도 당장 장인어른하고 얘기 한번 해봐 그러는데 미쳤나 싶더라니까요.
이건 뭐 친정아버지랑 얘기하고 말고 할 문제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무슨 2천만 원이냐고 그거를 저희 친정에서 주냐고 못 준다 했어요. 그리고는 오히려 저희 친정에서 시누 고소 안 한 걸 고맙게 생각해야 된다고, 무슨 유부남 킬러냐고, 왜 남의 멀쩡한 가정에 그렇게 분탕질을 하고 다니냐 했죠. 그랬더니 시누가 아주 방방 뛰면서 저더러 증거 있냐 하더니 자긴 억울하단 말만 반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억울하나마나 그럼 왜 가는 회사마다 그런 구설수에 오르내리냐. 도대체 행실을 어떻게 하고 다니냐. 저도 열도 받았겠다. 그냥 막 퍼부었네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말 조심하라면서 당장이라도 때릴 기세로 손을 딱 올리는데 비록 진짜 맞진 않았지만 시부모님은 물론이고 시누까지 보는 데서 그런 모욕을 당했다는 게 믿겨지지 않았고 너무 수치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게 무슨 짓이냐고 그러곤 정말 황당하다고 나랑 그만 살겠다는 거지 하고는 뒤도 안 돌아보고 나와버렸네요. 그랬더니 남편이 쫓아나오면서 자기가 잠깐 정신이 나갔었다 미안하다 하는데 어쩌면 사람 마음이 그렇게 식어버리나 싶을 정도로 그간 그래도 살부대 끼며 지낸 시간이 있는데 그런 건 안중에도 없이 남편에 대한 마음이 차갑게 식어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쫓아오지 말라고 당신 짐은 정리해서 여기로 보낼 테니 그런 줄 알라 했습니다. 그리고는 남편 손에 있던 차키를 낚아채고는 내가 친정아버지 차 끌고 갈 거니까 당신은 버스를 타든 뭐라든 알아서 하라 했네요. 집에 와서도 분이 풀리질 않아서 결국 친정부모님께 갔어요. 그리고는 그간 어려운 부탁을 드렸던 걸 사과드리고 동시에 더는 남편과 살고 싶지 않다고 하니까 친정부모님 두 분 다 먼 산만 보시더라고요. 친정어머니는 이내 눈물도 보이셨고요. 그렇게 두 분 속 썩이고 시집간 딸이 2년도 안 돼서 헤어지겠다 하니 오죽 속상하셨겠어요? 지금 생각해도 너무 죄송할 뿐입니다. 아무튼 두 분 다 제가 무슨 선택을 하든 믿어주겠다 하셔서 남편에게 문자 하나 남겼네요. 그간 내 덕에 여러 가지로 편하게 살았지? 그런데 이제 그것도 다 끝이야. 사람이 주제 파악이 되어야 되는데 당신도 그렇고 당신 식구들도 그렇고 끝까지 그걸 못하네. 그리고 직후로 남편에게서 계속 전하며 문자며 쏟아지더니 급기야 저희 친정으로 찾아왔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한 번은 얼굴 보고 얘기를 해야 하는구나 싶어서 제가 나갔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사람들 오가는 그 길바닥에 무릎을 꿇고 엉엉 울면서 자기가 정신이 나갔었다며 정말 미안하다고 그러는데 정말 제 스스로 놀랄 만큼 마음이 동요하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남편에게 정말 미안하다고, 하지만 여기까지인 것 같으니 이달 안으로 짐이랑 다 정리해달라고 했죠. 그리고 벌써 2달이나 흘렀네요.
사실 그 이후로 별로 궁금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남편의 소식이 전해져 오대요. 남편은 일하던 헬스장 사장이 야반도주를 하는 바람에 직장을 잃었다고요. 그리고 시누는 그 과장 와이프한테 고소당했답니다. 그 와이프란 사람, 회사에 난리를 친 것 치고는 잠잠하다 싶더니 실은 증거라도 모으고 있던 건지. 아무튼 시댁 주소까지 알아내서는 그 동네에 현수막까지 걸고 난리도 아닌가 보대요. 솔직히 남편이든 시누든 쫄딱 망해버려라 그런 마음은 아니에요. 오히려 제 귀에 어떻게 사는지 들려올 일 없게 적당히 평범하게 지내주면 좋겠단 마음이죠. 괜히 힘들다는 얘기 들으면 저도 사람이니 안쓰러운 마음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괜한 미안함, 그걸 왜 제가 느껴야 하냐고요. 전 같이 사는 동안 할 만큼 했으니까 이제 더는 조금의 에너지도 그쪽에 쓰고 싶지 않을 뿐입니다. 남편 말대로 전 그 사람 인생의 대박 복권이었다고 자신해요. 그러니 후회도 없고요. 그 대박 복권을 갈갈이 찢어버린 건 남편 본인이니 누굴 탓하겠어요?